여러분, 오늘은 성공적인 삶을 위한 지혜, 고대 철학자들의 가르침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그들의 말 속으로 함께 빠져볼까요? 첫 번째는 스토아 철학자 에피쿠로스의 명언입니다. 가장 큰 수확은 행복으로부터 온다. 삶의 진정한 가치는 물질적인 풍요가 아닌 내면의 평화와 만족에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다음은 세네카의 조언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고통을 피할 수 없다. 고통은 성장의 기회이며 이를 극복할 때 우리는 더욱 강해집니다. 좌절 앞에서 멈추지 마세요. 극복하세요. 마지막으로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을 들어보죠. 인간은 본성상 사회적인 동물이다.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함께 성장하세요. 고대 철학자들의 가르침은 단순한 격언이 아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들의 지혜를 통해 더욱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